수고했어 오늘도.
40일간 수험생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수능 응원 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늘 응원해. 수고했어.
아빠가 4살인 아들에게 질문했습니다. 동물의 왕은 누구라고 생각해? 사자? 호랑이? 아들은 대답했습니다. 아니, 코끼리. 아빠는 아들에게 동물의 왕이 누구인지 질문할 때 사자 혹은 호랑이라는 두 가지 질문지를 던졌지만 아들은 사자 호랑이가 아닌 다른 답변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 동물의 왕국에서 사자와 코끼리가 싸우는 모습을 봤다고 하더군요. 그때 아빠의 고정관념이 깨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은 이렇듯 고정관념이 깨지는 사건이 없었나요? 11월 11일 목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보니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 위에 앉아 계셨다. 그리고 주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주님의 위쪽에는 스랍이라고 하는 천사들이 서 있는데 스랍들마다 각각 날개가 6개씩 달려 있었다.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렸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렸으며 두 날개로는 날아다녔다. 천사들이 서로 부르며 말했다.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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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시여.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스랍들이 내는 소리 때문에 문지방이 흔들리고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찼다. 내가 말했다. 재앙이 내게 닥쳤구나. 나는 망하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요 또 입술이 더러운 백성 가운데서 사는데 이런 내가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를 내 눈으로 직접 뵈었구나. 아멘. 오늘은 이사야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사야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나는 엄청난 환상을 보았어. 천사들을 보았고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지. 거기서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시겠다 말씀하셨어. 웃시야 왕이 죽고 이스라엘은 좌절과 절망으로 빠진다 생각했어. 또한 무너지고 전쟁이 날 것 같은 두려움에 쌓여 있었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오셔서 말씀하셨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나는 처음에 충격을 받았어. 왜냐하면 스스로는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준비를 매일 하였지. 그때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거야. 너희들도 상황이 두렵고 무섭니? 나는 포기하지 않고 준비했어. 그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었지. 너희도 포기하지 마. 준비한 일을 감당하는 날이 올 거야. 힘내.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많은 일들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쓰신 이유는 이사야가 스스로가 포기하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도 포기하지 말아요. 이사야님의 신청곡입니다. 위러브가 부릅니다. 주께 포기란 없네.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깊은 절망 속에도 빛은 꺼지지 않았네. 누구도 기대치 않았던 낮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나라 시작되었네. 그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깊은 절망 속에도 빛은 꺼지지 않았네. 누구도 기대치 않았던 낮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나라 시작되었네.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깊은 절망 속에도 빛은 꺼지지 않았네. 누구도 기대치 않았던 낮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나라 시작되었네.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스스로는 부족한 사람이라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맞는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포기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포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며 내가 감당 가능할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저는 많은 고정관념이 변했어요. 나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주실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었죠. 그게 아니었어요. 내가 더 노력할 때, 내가 더 삶을 살아갈 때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역시 고정관념일 수 있어요. 고정관념 중에 변해야 하는 것들이 존재해요. 오늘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고정관념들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깨뜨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방성빈 전도사님의 응원방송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등 3부 방성빈 전도사입니다. 빠밤. 꼭 수능 때가 다가오면 추운 날씨가 되는 것 같아요. 얼마 전까지는 연말치고는 꽤 덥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확 추워지는 날씨에 마음까지 얼어붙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긴장을 푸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정말 긴장이 될 때는 몸의 감각을 하나하나 느껴보세요. 손끝에 느껴지는 교실의 온도, 귓가에 들려오는 교실의 소리들, 들이마시고 있는 숨과 내뱉는 숨들, 이 모든 것을 느끼다 보면 어느새 조금 긴장이 누그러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가장 중요한 감각이 하나 더 있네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 말이에요. 정말 긴장이 될 때는 가만히 여러분을 응원하시는 하나님을 느껴보세요. 어느새 다시 힘을 얻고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을 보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도 마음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수험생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빠밤!